우와.
우와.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요, 선생님.
알아요. 저 국기 들고 하나 찍을 수 있어, 저기서.
어. 하, 야, 태극기 갖고 올걸.
내 말이. 가볼.
사진 찍어줘요, 여기? 판시판 앞에서?
일단은 여기 한 번만 도, 돌아볼래?
그래, 그래. 사진, 사진.
이렇게.
어.
찍혀, 여기. 근데 이렇게 뿌였네?
자, 이제 언니 와.
찍은 것 같아.
어, 진짜로? 와우.
오.
어디 보자. 오, 좋아요, 좋아요.
뒤에 국기가, flag가 딱 일부러 연달아 찍었는데,
지금 완전 예술, 예술.
나오시면 바로 그 자리 들어가세요.
네.
야, 열정 보여?
와우.
난 이렇게까지 못한다. 내, 내 발목 열악하지 않아.
지금 저 각도 보여?
그냥 이럴 바에 이러고 찍는 게 낫지.
각도 보여? 아, 네. 포즈 잘 취하시다. 나도 약간 저렇게 해야 되겠네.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네. 어, 찍어드릴까?
하나 찍어드려.
Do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You guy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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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That's right.
오.
Three, two, one.
아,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잠깐만. 아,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이렇게? Three, two, one.
아, 시끄러워.
아하이.
에헤이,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우.
에헤이.
진짜
진짜
Come on,
너무하다.
너무한다.
come. Here you go.
Go.
나,
우리 셋이도 찍어보려 그러자. 추억용으로.
진짜 못 찍을 것 같아.
어때?
이, 이, 이 구도 웃기다.
어때?
진짜 웃긴데?
괜찮아? 다리 길게 나와?
MZ샷도 MZ샷, MZ샷이야, MZ샷.
다리 길게 나와?
아, 진짜 무례하다.
원래 이러지 뭐. 괜찮게 나와?
진짜 무례하다.
괜찮게 나와?
아니, 좀, 같이 가면 안 되나?
앵간해라, 진짜.
괜찮게 나와?
무슨.
괜찮게 나와?
앵간해야지, 진짜. From Korea.
야, 겁나 MZ인데?
하나, 둘. 아, 진짜 MZ야, 너.
이거는 말도 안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옆모습도 찍어주세요. 자연스럽게.
야, 그냥 딱 된 거 같은데?
됐어? 와우.
너도 해. 빨리 와.
알았어. 너 빨리 와.
해.
여기 우리 지금 세 번이나 타서 온 거야, 여기.
지금, 어, 전세 된 거야.
MZ야?
다 찍어, 다 찍어.
뭐야?
이런 게 흔치 않아. 야, 우리 반이 좀 재밌었나 봐.
나 한 번, 나 한 번 또 벗고 찍어야 되겠다.
우리 어디서 왔냐고 물어봤어.
또 우리 또 꼰조한 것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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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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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하나,
아, 눈부셔.
좋아. 나 이거 계속, 어머!
하나, 둘, 셋.
여기 사수할 거지?
응.
달려가.
어차피 우리밖에 못 가지.
맞아.
이 세 명이라 또 좋네.
너무 무서워.
이, 이건 또 몰랐네, 또.
너, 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올 때 갈 때 다 성공했어. 좋아.
권손 진짜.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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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이거 진짜 무섭다.
어.
이거 진짜 무섭다.
아, 이게 안 당겨.
완전 쏠릴 거 아니야. 오, 오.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씨.
오, 무서워. 오, 오, 와, 오, 사람?
어머, 여기 사람 서 있어.
아, 직원이지? Oh my god.
아, 내려가는 사람들 보인다.
아니, 내 엉덩이에 손을 얹고 계시는데? 할머니가?
어, 맞아. 그런 거 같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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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쏠려, 뒤로 쏠려.
이히. 오, 뒤로 쏠린다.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뭐야? 왜 이래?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와, 대박이다, 이거. 줄 하나도 없어. 난 너무 억울해.
그래?
내가 그렇게 기다렸는데. 나 나오나? 억울.
아, 재밌네.
내려오는 거 대박이다.
어, 내려오는 게 더 재밌다.
거진 롤코.
어, 롤코, 롤코.
야, 나 내릴 때도 이, 이 크핑 입으신 분이
응. 그, 핑. 어.
밀었어?
어 앞에 할머니 누가 봐도 남트배였거든?
뒤에? 앞에, 어, 어, 어.
오. 근데 미는 게 예사롭지 않고 어
상, 어. 한두 번 해보신 게 아니야. 그 밀 때 그냥 밀지 않아. 진짜 밀어. 그냥 이렇게 진짜 이렇게 밀더라.
진짜 밀어. 넌 끼어들 수 없어라는 느낌이 빡 들게 밀어.
꺼져. 이런, 이런, 야, 꺼져. 이런 식으로 밀어.
딱 꺼져야.
네.
내가 계단 내려가서 옆으로 내려가야 된다?
이거 꼭 영상했어.
이걸 왜 찍는 거야? <laughs> 너 오즈모 있잖아, 그리고.
어, 근데 오징어 지금 빨간불 떴어.
왜? 배터리 없대?
어.
우리 이제 호텔 체크인 할 거잖아. 그때 풀 충전하자.
Yes. 지금 몇 시야?
지금 1시 12분 딱 하면 돼.
오.
이게 지금 웹한 게 지금 다 이게 안개랑 이런 것 때문인 거지.
어, 생각보다 타이밍이 괜찮네. 맞아, 맞아, 맞아.
어? 야, 이거는 또 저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생각보다 이,
근데 사람이 너무 버그래. 그리고 아까 그 애기 있어. 별로.
진짜 같이 타야 돼?
아, 진짜?
어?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안 타고 싶네.
차라리 이 사람들이랑 같이 타는 게 나은가?
복불, 어, 애기야 아니면 영이야?
여기야?
지금 여기서도 지금, 어!
근데 이 팀을 보내면 이 뒤는 한국 사람들이야.
뭐야? 아!
한국 남자들이야. 우리 길을 비켜줬던 사람들 라인에서.
지금 오셨어. 어.
일단 차라, 지금
근데 이미 섞여,
여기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일단 지금 새치기 했어.
이미 섞였어.
아니, 이미 새치기 했어.
어, 이미 섞이겠어.
아, 그냥, 그냥 보내줘.
응, 그, 알아서 하라고. 하, 은희는 안 봐주지?
진짜 미쳤는데.
거기 온다, 거기 온다.
너무 자연스러워.
아니, 다 오네?
이거 안 타고 싶은데?
그러니까.
하지 말자.
좀 기다리면 안 되나?
기다리자, 뭐. 우리 그냥 다음 거 탈래. Next, you gonna do.
안 된다고? 타야 돼?
타라고?
아, 너무 많은데? 아, 줄도 없는데.
개빡치네 진짜. 갑자기 또 열폭하네. 아.
진짜 이렇다고?
조용.
난 이것 때문에 같이 타고 싶지 않았어.
나도.
어.
조용 조용. 그 정도는 아니야 여러분.
아니야, 신, 신기할 수도 있지, 뭐.
나 이 반응을 찍고 있어서 너무 재밌어.
귀가 좀, 귀가 좀 따갑긴 한데.
옆에 그래도 혜원이는 웃고 있는데 언니는 진짜 개빡친 표정.
그냥 생각보다 금방 내려.
괜찮으시죠?
어, 좋아요.
자, 우리 여기 지금 현지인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는데요. 네, 약간 킹받게 하는 그, 그
그래도 무섭진 않네요.
꺼버려.
팀들이랑 했는데,
꺼버려.
밝, 밝네요. 사람들이 밝아.
밝다, 밝다. 밝다, 밝다. 에너지 참 긍정적이고 밝아요.
어, 초긍정 에너지.
초긍정, 초긍정. 마치 아이 같은. 어우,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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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장난 아니다.
야, 구름에서 내려온 거야, 지금 우리가.
아, 근데 파래. 밑에는 또, 어?
그니까, 구름에 있었나 봐, 우리가 딱.
어머.
와, 겁나 높다. 말도 안 되게 높다.
촬영 종료해주세요. 9% 남았잖아요. 방 찍어주세요, 방. 아니다, 아니다. 그냥 마저 찍고.
근데 이거 약간 도움돼.
아, 이제 끄긴 해야 되는 게 지금 9%야. 끄긴 해야 돼.
이거 방 들어가는 거 찍어줘.
이게 진짜 도움이 됩니다.
오케이.
일이 힘들 때도 이렇게 한 번만 날려주면.
자, 그럼 한번 이렇게 그 stop 표시 한번 해줘.
응, 배터리 없다고.
오, 아, 그거.
두근두근. 쉣.
또 단차가 있었죠. 조심하시죠.
나 숨어 있을게요. 짱 좋은데.
화장실 너무 이뻐.
화장실 이뻐요?
말이.
우와.
아, 근데 너무 이쁘다. 너무 마음에 든다. 역시 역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와.
Wow.
와우.
이게 뭐예요?
옷장 아닐까?
짠 맞아.
나 이 노란 색감 색감 너무 예쁘다. 붙일 수가 없는 구조네.
오.
어, 테라스.
테라스에 오늘 11시부터 6시까지 웨딩이 있대.
어?
그래서 혹시나 노이즈 같은 게 있으면 미안하다 이런 말.
웨딩 재밌겠다. 근데 재밌겠다. 그 볼 수 없는 경험이잖아.
그니까.
나갈까?
지훈아 이거 뺀다.
가자. Yes, thank you. 신발은 어, 신으면 되는구나.
Go go go.
어, 단차?
근데 많긴 해, 뭔가. 우리 키 뺐나요?
아, 키 여기 갖고 왔어요.
우리 키 안 꽂아도 되나 봐.
너무 이쁘다. 너무 배가 고프다.
많이 먹자.
난 근데 그래도 쿠키라도 큰 거 두 개 먹었지 둘은 진짜 배고플 텐데.
우리 거의 9시에 밥 먹고, 그지?
우리 올라가는 건
응.
반나절 넘게.
점심을 아예 안 먹었어.
음.
올라가요.
어, 왔당.
열 10층이에요.
너 철갑상어 먹어봤어?
어, 그럴 리가. 아, 카드 찍어야 된다.
카드 찍어주세요.
나
진짜 10층도 찍어야 돼. 야, 9층 아니야?
언니 근데 10th floor라고 그랬어.
그, 이건 뭔데?
뭐?
내가 어, 아까 물었던 것도 그거였어.
조식 아니야? 레스토랑은 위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나 못 알아먹겠어.
어. Hello.
뭔가 음식?
이게 맞아요?
어.
마, 맞나 보다.
우와, 햇빛 들어오는 것 같아.
건조한데?
아.
대박이.
여기 아니었어? 여기 같지 않아?
조식당이랑 맞는 것 같지?
응.
어, 예쁘다.
우와.
건조하다. 음.
근데 뭔가 이렇게, 이렇게 반겨주는 사람도 없고.
I do what I think is right. 그러게.
어, 그래.
다 시켜. 권한 카드 꺼낸다.
여기 바 같지 않아? 어? 언니 저기 뭔가 view 있나 봐.
Go.
헉, 왜, 왜 예뻐?
밖에서 먹어도 되면. 근데 너 안 추워?
뭐야? 출구 같아, 출구 같아.
이거 해리포터 같지, 해리포터.
근데 여기 바인 거 같아.
오.
레스토랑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시킨 게 다 지금
레스토랑 내가 봤을 때 아래층인 것 같은데?
아래층인가 보다, 그럼.
온 김에 보고는 가보자.
왜냐면 우리가 welcome drink 이야기했을 때 여기서 시켜 이랬거든.
아. 근데 지금 구름 가득이라 내일 아침에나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미쳤다.
장난 아니다.
대박이다.
온 김에 구경만 하고 가자.
어, 그렇게 안 추워, 그렇게 안 추워.
야, 안 추워?
헉, 뭐야? 웨딩.
아, 웨딩 한다는 게 이건가 봐.
이게 여기구나.
아,
6시까지 웨딩 있다 그랬어.
오.
뭐가 안 보이네. 와, 근데 분위기는 미쳤는데? 여기 뭐 무슨 프랑스야?
어.
완전 프랑스인데, 여기? 브리저튼 느낌인데?
진짜 완전.
장난 아닌데?
저 노래도 너무 브리저튼 노래 같아.
슬쩍 가볼까? 저 돔도 브리저튼이야. 이 노래의 풍마저 브리저튼이야.
결혼식을
그럼 상당히 꼰조한 데서 하네.
돈 많은 사람인 거잖아.
그렇겠지.
지금 하고 있는 건가?
6시까지.
아니, 아니, 연주.
이 생음악 같지 않아?
어, 밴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생생하지?
쓱 가볼까?
그러긴 우리 누추한 이 옷이 걸러질, 걸러질 것 같은데?
아, 너무, 너무 누추하긴 해. 그냥 여기 사진 하나 찍으면서.
우와.
우와.
어.
뭐야? 완전 예뻐. 밑에 바닥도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예뻐, 여기?
저렇게 되네.
어, 저 아래도 이쁜 것 같은데? 저 테라스 있는 거.
여기가 미쳤어.
음.
진짜 브리저튼이야.
음. 자,
어? 이 노래는 완전히 진짜 브리저튼 같은데?
진짜 브리저튼 노래였네.
음.
아, 노래 너무 좋다.
이게 프랑스 식민 지배 받을 때 그때 지어진 건물들일까?
어.
그런 거 많잖아, 베트남.
어, 거기에다가 좀 이어서 지었다고?
왠지 이런 거는 그때 지은 거 같은데 약간 이 돔에 이어서 뭔가 이 지은 거 같은 느낌이지 않아?
너무 예뻐, 근데. 어.
저런 뼈대 같은 거는 그때 내가 알기로는 이런 자재 같은 거 다 프랑스에서 가지고 와서 지었다고 들었거든?
가져왔다고?
호치민이나 뭐 이런 데는 그렇다고 들었는데 그 우체국 같이
맞아, 어, 맞아, 맞아. 사이공 그 우체국 이런데.
어
아니, 근데 정말 너무 예뻐. <laughs> 베트남에서 참 보기 드문 예쁨과 세련됨이야.
예쁨이지?
정말 유럽에서만 볼 수 있는.